일단 베네베네 알파카 3단 디딤대, 이 디딤대를 샀는데 이 손잡이가 없는 제품들도 있더라고. 1단, 2단 이렇게 해가지고. 근데 소희는 아직 손잡이가 필요할 것 같아서 양쪽에 손잡이가 있는 걸로 샀고, 또 이 발바닥에 이 부분에 약간 미끄러지지 않게 약간 고무 재질로 있는 걸 샀어. 그래서 좀 가격대가 <laughs> 다른 것들에 비해서 나간 걸 샀는데 6만 원대에 구입을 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조립을 해서 이따가 소희가 하원하면 바로 이제 보여줘야지.
손 씻기 교육이랑 이제 양치하는 교육을 하려고.
이제 그 습관을 좀 잘 들여야 될 것 같아.
응.
하원하자마자 손 씻고 발 씻고 양치할 때도 아직 헹구는 걸 못하니까 계속 이제 양치 교육을 해야 될 것 같아서. 근데 뭐가 이렇게 많지? 다 필요한 거겠지? 이게 맞나? 여기 맞는 것 같아. 강제로 넣어야 되는 건가? 아, 순서가 있구나. 아, 사람은 설명서를 봐야 돼. 먼저 알파카 옆판에 고정고리를, 아, 고정고리. 어? 응? 끝?
끝?
<laughs> 잠깐만, 이런 거는 뭐야? 아, 이거 돌리는 거고. 이게 나 계속 손가락으로 막 이렇게 막 했거든. <laughs> 이게 드라이버네.
아,
이렇게 해가지고 조여라 이 말이네.
막 코에 땀 떨어진다.
그리고 마지막으로 바닥에 미끄러지지 않게 여기 이 non-slip 패드 이게 없는 걸로 샀단 말이야.
아, 그런 것도 옵션이야?
옵션이야. 이거 없는 거는 48,000원, 이거는 이제 59,000원 정도. 튼튼해 엄청. 그리고 좋은 게 이거 있잖아. 맨 위에 칸이 이렇게 해가지고 하면은 그냥 뭐 앉아서 놀 수도 있고.
응. 아,
3단은 너무 높을라나? 한번 가서 봐보자.
응.
이렇게 놔두면 소희가 이렇게 올라와서 손을 턱 씻고 잡고 내려올 거란 말이지. 그리고 이제 하원을 시키러 가야겠다. 너 재밌게 놀았나? 덥지? 아빠는 너무 더워. 소희 집에 가면 신발부터 벗어야 되지? 그치? 머리를 선생님이 야무지게 묶어주셨네. 어떻게 이렇게 묶는 거지? 아빠 신발이야. 어, 엄마? 엄마한테 갈 거야? 그래? 집에 오면 신발부터 벗어야 되지. 신발 벗자. 응, 앉아서. 그렇지. 그건 아빠 거야.
안녕.
엄마 안녕.
소희 아빠가 땀 범벅이다. 어?
소희가
<laughs> 소희 왔으면 이제 손 씻어야 돼. 엄마? <laughs>
새로운 게 생겼네? 여기 올라와봐, 소희야. 손 씻자. 응. 올라와봐. 한 칸 더. 그렇지. 자, 이제 손 씻어볼까? 와.
잘한다.
우와. 자, 이렇게. 우와. 손 닦고. 닦고 내려와 보자. 내려와봐. 조심히. 내려와봐. 그만. 그만. 발 씻을까, 발? <laughs> 발은 여기 서서 씻자, 여기. 여기 서서 발 씻자. 뿔뿔뿔 물로 마시자. 됐어, 됐어. 가자, 가자, 가자. 가자, 가자.
소희 오늘도 머리가 야무지네.
머리 진짜 이쁘게 묶었어.
소희 이제 가자. 어휴! <laughs> 괜찮아? 소희. 까꿍. 잘 놀았어? 에, 오자마자? 아니야. 주세요. 자기 뜻대로 안 되면 이렇게 물건을 던져.
저희 간식, 이제 간식 먹을까? 딸기? 모험해 볼 사람 앉으세요. 어디 가세요? 한 더 올라와. 그렇지. 두 손으로 이렇게. 실수해봐. 그렇지. 어디서 배웠어요? 어린이집에서 배웠어? <laughs> 아이, 개운해. 다 했다. 이제 내려가자. 내려가자. 끝나지 않겠는데? 됐다. 어?